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하시는데, 전 특별한 건 없고 제가 요즘에 자주 하는 케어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짜잔! 첫 번째 아이템은요, 짠! 프리메라의 헤어 토닉이에요. 이게 호호바 오일 그리고 알로에 성분이 있어가지고 이 두피를 진정시켜주고 가려움증을 좀 완화시켜주는 그런 헤어 토닉인데, 이게 제가 붙임머리를 오래 하고 있다 보니까 두피가 많이 안 좋아질 때가 있어요. 오래 붙이게 되면 그렇거든요. 두피 건강이 염려돼서 <laughs> 시작을 한 제품인데, 진정 그리고 가려움 효과, 두피 막 붉은기들이나 뾰루지들 있죠. 이런 것들이 많이 진정이 돼요. 그래서 수시로 이렇게 뿌려줄 수도 있는데 너무 자주 뿌리면 또 기름기가 많이 낄 수도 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녁 샴푸 후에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가르마를 타서, 예를 들면 가르마를 이렇게 탔으면 약간의 거리를 두고 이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 됩니다. 요거를 한 곳만 말고요. 또 가르마 타서 뿌려주고 가르마 타서 뿌려주기도 하고, 갑자기 가려운 곳 있죠? 이렇게 뒤통수나 요 안쪽에 두피가 가려우면 뿌려주기도 하는데 수시로 뿌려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대신에 저녁 샴푸를 하고 자기 전에 뿌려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헤어 세팅을 막 스프레이를 많이 뿌리는 날도 있고 핀을 많이 꼽아서 두피가 좀 따끔따끔 아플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럴 때에 저녁 샴푸는 꼭 뿌려줍니다. 두피가 많이 예민해져 있어서요. 피부, 얼굴 각질 케어하는 것처럼 두피도 가끔씩 각질 케어를 해주는 게 두피 건강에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만 신경 쓰고 여기는 놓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하는 거지, 이 제품이 제일 좋아요 이런 거는 절대 아니에요. 제가 쓰는 걸 소개를 하면서 저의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맞아요. 그러시구나. 두피관리사시구나. 안녕하세요. 그러면 제가 혹시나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쓰는 이런 토닉이라든지 두피팩 같은 것도 괜찮은가요?
여기 프리메라 알바생분도 계시고. 오늘 딱이네요. 냄새 거의 안 난대요. 뭐든 안 쓰는 것보단 좋습니다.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향을 줘야 합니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요. 짠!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젤이에요. 요 젤은 원래 여기에도 적혀 있는데 피부 손상을 개선하는 젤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요즘같이 찬바람을 엄청 맞는 날 있잖아요. 혹은 분장을 격하게 하고 난 다음에 좀 손상된 피부일 때 한 번씩 발라주는데, 피부 진정 그리고 붉은기가, 저는 불긋불긋한 것도 많아요. 자극을 받으면. 근데 그게 많이 완화가 되는 제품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좋다고 해서 매일 바르는 게 아니라 많은 자극을 받은 날에 한 번씩 발라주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든지 과하면 안 좋으니까요. 이거를 매일 바르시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스킨으로 세안하고 가볍게 닦아낸 후에 요 정도? 평상시 크림 바르는 양보다 한 2배 정도 많이 짜가지고 이렇게 문질문질 해서 발라주는데요. 보통은 이런 데가 여러분들 따갑지 않나요? 이런데 손상을 많이 받는 부위들? 이런데 그냥 기본 기초를 바르고 나서 부분적으로 발라줄 수도 있어요. 이거를 팩처럼 한꺼번에 매번 많은 양을 바르지 않아도 자극이 따끔따끔 심할 때 발라주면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요런 겔 타입이에요. 그냥 투명해요. 그래서 바르면 실키한 연고 같은 느낌? 상처까지는 안, 상처는 연고 바르세요. 막 진짜 긁혀서 정말 리얼 상처가 생긴 부분에는 그거에 맞는 연고를 쓰셔야 해요. 다음 세 번째 아이템은요. 하나, 둘, 셋. 요거는 제가 두피도 건조하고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가 건조해요. 그래서 가벼운 바디 로션이나 그냥 바디 크림으로는 특히 겨울철에는 버티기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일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바디 제품으로 제가 특히나 좋아하는 부분은 향입니다. 제가 왜 이 향을 좋아하나 했더니 헤이즐넛이 들어가 있어요. 월넛이랑 헤이즐넛이 들어가 있어서 딱 제가 좋아하는 <laughs> 향이어서 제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기존에 제가 발랐던 바디 오일들 중에서는 정말 너무 쩝쩝하게 미끄덩한 것도 있고 너무 라이트해서 촉촉함을 못 느끼는 것도 있었는데 이 제형은 딱 저같이 건조하신 분들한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바디 오일을 바를 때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바디 오일을 몸 전체에 발라요.
건조해질 틈 없이 바로 오일을 같이 흡수를 더 잘 시켜줄 수 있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무거운 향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냥 살짝 오일을 묻혀서 헤어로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바디 크림에 오일을 믹스해서 발라주셔도 되고요. 저는 크림이랑 오일을 둘 다 쓰는 건 너무 매일같이 하기엔 귀찮아서 데일리로 샤워할 때는 오일만 보통 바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그냥 얘기하는 건데요. 여기 바디 오일 바르고 손에 묻은 거를 여기 큐티클에도 잘 넣어주세요. 저 큐티클이 엄청 건조하거든요. 저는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매번 손님들이 오실 때 손을 씻고 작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핸드크림을 바르거나 하면 브러쉬가 미끄덩미끄덩 거려가지고 아예 뭘 바를 수가 없어요. 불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손이 케어를 하기 되게 힘든데 이제 밤에 잘 때는 잠만 <laughs> 자면 되니까요. 이렇게 꼼꼼히 좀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아이템은요. 쏘내추럴의 아이래쉬 그로잉 부스터 앰플입니다. 일단은 여러분 래쉬 앰플이라고 해서 막 속눈썹이 엄청 막 굵게 난다거나 막 길이가 막 길어져서 감당이 안 된다거나 이런 효과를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머리가 손상돼서 이렇게 오일도 발라주고 트리트먼트 해주는 것처럼 피부에 에센스 바르고 앰플 바르는 것처럼 여기 털에도 관리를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저는 특히나 매일같이 마스카라 바르고 속눈썹도 잘 붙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에센스나 앰플 바르듯이 영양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더 손상되지 않게. 제가 가격이 비싼 것들도 정말 많이 써봤어요. 근데 정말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는 건 정말 없는 것 같아요. 효과가 조금 조금씩 다르기는 하겠지만 래쉬 앰플을 자극 없는 걸로 꾸준히 발라주는 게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으로 쓰고 있고요. 이거는 그냥 세안하시고 기초 케어 다 끝나신 후에 발라주면 되는데 오해를 하시는 게 여기 털 끝에만 요렇게 요렇게 발라주는 것보단요, 눈 안으로 안 들어갈 만큼 요 안쪽 뿌리가 자라는 안쪽까지 같이 발라주시는 게 좋고, 저는 눈썹 털에도 같이 발라줘요. 비슷한 개념이라서 굳이 구분해서 안 발라도 괜찮거든요. 마스카라 전에 바르면 마스카라가 힘이 조금 덜할 거예요. 요 정도 제품이 눈이 시리다고 하시면 아이래쉬 앰플은 쓰지 마세요. 정말 눈이 예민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눈썹에만 바르셔서 눈썹 관리만 하시던지 아니면 아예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제품은요, 짜잔! 마스카의 넥 스프레이입니다. 제가 <laughs> 워낙 어렸을 때부터 목주름이 좀 심했어요. 유전이기도 하고. 그래서 스트레스인데 이 목주름을 없앨 순 없어요. 이미 주름이 생기는 거에서 더 깊어지지 않게 방지를 하는 거예요. 기초를 바를 때 스킨도 이렇게 솜으로 화장솜에 묻혀서 닦아내고 목도 다 아래에서 위로 닦아내고 에센스 바를 때도 에센스를 목에도 발라주고 크림도 마찬가지로 크림을 발라줘요. 얼굴에 바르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정말. 요거는 그냥 빠르게 목을 관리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요거를 다 바르고 한 번 더 뿌리는 용도거나 그냥 요것만 뿌려요. 급할 때는요. 뿌리는 마스크팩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뿌려서 두드리는 겁니다. 여기가 림프들이 다 지나가잖아요. 초 바를 때 다 바르고 또 마사지도 조금 해주려고 하는데 아침에는 그러기 너무 힘드니까 아침 용도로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림프 마사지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 있죠? 여기 림프절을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을 때도 이렇게 약간 꼬집듯이 해주면 좋고 붓기가 잘 빠진다고 하는 거예요. 밖에 나갔는데 막 여기 데콜테랑 여기 림프절이랑 막 만질 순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를 누르면 붓기가 좀 빠진다고 해서 여기를 눌렀는데 그것보다 여기가 조금 더 빠르다고 하네요. 여기 있죠. 이런데. 여러분들 겉으로 피부에 크림 바르는 거 이런 게 중요할 것 같죠? 어차피 안까지 안 들어가요. 안까지 못 들어가요. 그것보다 먹는 거, 주변 환경, 순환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아이템은요. 오퓨러스의 드로백입니다. 제가 렌즈를 많이 착용하다 보니까 눈이 뻑뻑해요. 그래서 예전엔 괜찮았는데 많이 끼다 보니까 요즘에는 1시간만 지나도 눈이 뻑뻑해요. 렌즈를 착용하기 전에 렌즈를 이렇게 들고 끼우기 전에 한 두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끼우면 그래도 조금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습윤제라서 그냥 착용하는 것보다 조금 더 촉촉한 것 같아요. 눈이 덜 뻑뻑하더라고요. 가끔씩 착용한다고 하면 굳이 필요는 없는데요. 매일같이 컬러 렌즈를 끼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자기관리 케어템인지 <laughs> 림프 마사지인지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놓칠 수 있는 부분들 미리미리 조금이라도 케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카카오 플친 플친 me, 따봉 따봉 me 해주시고요. 요 편이 반응이 좋다면 두 번째 케어템도 소개를 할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댓글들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안녕. 맞아요. 순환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기초 케어 얘기할 때가 아니에요. 아, 겨드랑이도요? 아까 다 했는데. 운동, 운동. 차 마시고 좋은 음식 먹고, 당연히 자극적인 것도 좋아요. 제가 직화 막창, 매운 떡볶이 이런 것들 정말 좋아하는데 안 좋다라는 걸 알지만 그 순간에 또 기분 좋음으로 또 건강이 좋아질 수도 있는 거여서 가끔 먹는 건 좋은데, 이제 되도록이면 중간중간에 할 수 있는 한에서는 하자는 거죠. 안 그런가요?